오늘 말씀은 드로아에서 밤을 새워가며 강론을 했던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예상 밖의 행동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다른 일행들은 배를 태워서 앗소라고 하는 곳으로 보내고 자기는 혼자 육로로 앗소까지 걸어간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는 앞서 배를 타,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그렇죠? 그런데 이것이 참 이상합니다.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거리가 결코 짧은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리가 무려 사십오 킬로미터예요. 이 정도 거리를 걸어가려면 대략 쉬지 않고 열한 시간 이상 꼬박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일 년에 한 번 행군을 했습니다. 완전군장하고 사십 킬로미터 행군을 하는데요. 새벽같이 일어나서 군장 싸서 출발하면 정말 한밤에 돼서야 하나 부대에 복귀했습니다. 물론 군장을 하고 걸어서 더 힘들긴 했겠지만 사십 킬로미터를 하루에 행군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십오 킬로미터를 혼자 걸어갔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여러분, 당시 바울의 컨디션이 어땠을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밤에 바울이 드로아에서 밤새도록 강론하지 않았습니까? 꼬박 밤을 새운 사람이었습니다. 밤을 새워 말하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그것도 강론을 한다는 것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달변가라면 그래도 조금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이 또 그다지 달변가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고린도후서 십 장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의 말이 시원치 않다 그랬거든요. 별로 그렇게 달변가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밤새워 강론을 했다니 당시 사도 바울의 컨디션이 어땠을까? 저는 주일 오후가 되면 그렇게 피곤해요.
생각해보면 뭐 아침부터 뭔가 계속 하기는 하니까 피곤할 수 있겠다 싶기도 하지요. 예, 교회 와서 먼저 교회학교 예배 인도하고요. 그리고 분반을 맡았잖아요. 예, 중등부 아이들 분반 공부하고요. 그리고 이제 예배를 인도하고 뭐 그렇게만 하더라도 벌써 오전에 한 세 시간 정도 뭔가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그 일이 뭐 그렇게 피곤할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뭐 그게 뭐 힘들다고 얘기할 거 아니죠. 그런데 참 신기하죠. 주일 오후가 되면 참 그렇게 피곤해요. 그래서 왜 그렇게 내가 피곤, 피곤한가 생각을 해보면 뭐 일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주일 예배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좀 큰 것 같아요. 성도님들과 함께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 예배를 드리는 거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중요합니까? 나름 이게 금요일 저녁 정도부터 되면은 부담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루 부담을 가지고 있다가 주일 오후쯤 이제 주일 사역을 어느 정도 마무리할 때쯤 되면 긴장이 풀어지는 거겠죠. 긴장이 풀어지면서 피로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일 오전 한나절 예배 인도하는 것도 피곤한데요. 사도 바울은 그 전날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뿐만 아니지요. 그 밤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유두고가 졸다가 떨어져가지고 죽는 일이 있었잖아요. 한바탕 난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달변가도 아닌데 밤새워 강론을 하고요. 사람이 떨어져서 죽었다가 막 살아나는 이런 사고를 수습하고요. 사도 바울의 컨디션은 정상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컨디션 중에 그 컨디션 중에 자면서 갈 수 있는 뱃길을 마다하고, 배 타면 그냥 자면 되잖아요. 그럼 밤에, 자면서 갈 수 있는 뱃길을 마다하고 굳이 꼬박 자기 두 발로 열한 시간 이상 걸어야 되는 사십오 킬로미터 육로를 혼자 걸어갔더라고 하는 거예요. 이상하죠. 더욱 이상한 게 있습니다. 당시 바울에게는 시간이 그다지 넉넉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전에 바울은 유대인들의 음모 때문에 가장 중요한 절기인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곧장 가려고 했었던 계획을 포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고린도에서 겐그레아 항을 통해 가지고 바로 예루살렘으로 배 타고 갔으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음모가 있음을 알게 되고 사도 바울은 훨씬 더 먼 길로 걸어서 아마 육백 킬로미터 이상 더 걸리는 길을 가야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가능하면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으로 도, 돌아가려고 애를 썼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정말 부족했던 모양이에요. 오십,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면 정말 바빴던 모양입니다. 얼마나 바빴던지 여러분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바울은 삼 년간 사역하면서 정들었던 에베소도 방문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가야 할 만큼, 그래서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장로님들을 만난 다음에 바로 그냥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너무너무 바쁜 중이에요. 그러면 배 타고 가야죠. 그렇죠. 모든 것이 다 이상한 거예요. 밤을 새워 강론하고 졸리고 피곤하죠. 사십오 킬로미터, 열한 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 멀고 힘든 거리죠. 오순절 전까지 예루살렘에 도착하려면 지금 시간이 없지요. 이런 모든 조건들만 놓고 생각한다면 바울은 무조건 배를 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왜 그렇게 바쁜데 피곤한데 힘든데 굳이 걸어갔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바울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성경이 그 이유를 우리들에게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거든요. 그러나 다만 추측해 보기로, 추측하기 보기로 바울에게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람세이라고 하는 학자가 있는데요. 이 학자에 따르면 사도 바울이 이처럼 앗소까지 걸어갔을 때가 아마도 사월에 봄날이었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길이 직선거리로 가는 육로를 통해서 이제 배를 타면 돌아가는 길이 된다고 그러네요. 차라리 그러면 직선거리 육로를 통해서 아름다운 자연 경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코스, 그런 상황이었다고 그래요. 아마도 바울이 그 따뜻한 봄날에 아름다운 경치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의 혼자만의 일대일의 묵상과 교제의 시간을 가졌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만일 그랬더라면 예수님도 그러셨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생각하십, 기억하십니까? 사역하느라고 눈, 코 뜰 새 없이 바쁜 와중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조금 쉬어야겠다 생각하고 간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벳새다였습니다. 그래서 벳새다에서 좀 쉬어볼까 싶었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가시는 모습을 보고 그곳에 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피곤한데, 힘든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돌려보내지 않으시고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또다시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남자만 오천 명, 아마 여성들까지 하면 이만 명, 아이들까지 하면 이만 명 정도 됐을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먹이시는 일 쉬웠겠습니까? 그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또 다 먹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을 다 이제 돌려 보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례적인 일을 행하시지요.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태워서 호수 건너편으로 보내시고 예수님은 홀로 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홀로 남으셨느냐 보니까요. 예수님은 기도하시러 산에 갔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벳새다에 왜 오셨습니까? 쉬러 오셨잖아요. 그 쉼이 어떤 쉼이었겠습니까? 그 쉼이 아우, 나 너무 피곤하고 힘드니까 나 좀 자야 되겠다. 그런 쉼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쉼이에요? 기도하는 쉼이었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 조용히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게 했겠지요. 기도하고 그러면서 영육으로 채우고 보충하는 시간이 바로 필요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그것이 안 되어서 비록 또다시 말씀을 전하시고 그들을 먹이셔야 하는 일들을 하셨지만 그 일을 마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정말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제 기도하셨습니까? 예, 바쁠 때 기도하시더라는 거예요. 한참 힘이 드실 때에 기도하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때야말로 정말 기도할, 기도가 필요할 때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다시 돌아와 보십시오. 바울은 왜 굳이 그 피곤, 피곤하고 바쁠 때 그 어려운 길을 홀로 가려고 했을까요? 그때야말로 기도가 정말 필요한 때라고 깨달아졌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바쁘다고 기도 못하고 피곤하다고 기도 못하면 기도 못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유롭고 힘 있을 때 기도합니까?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요, 여유 있을 땐 더 기도 안 하는 것 같아요. 힘 있을 땐 더 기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기도를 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더라고요. 그죠? 여유롭고 힘 있을 때는 기도 안 합니다. 여유로우니까, 힘 있으니까. 여러분, 언제 기도하는가 생각해 보면은요, 바쁠 때 기도하더라고요. 힘들 때 기도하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그때 내가 정말 기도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지금 기도가 꼭 필요한 시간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기도에 대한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는 원래 그렇게 여유롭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바쁘니까 기도 못하는 게 아니고요. 바쁘니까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요. 힘드니까 기도 못하는 게 아니고요. 힘드니까 기도해야 되는 것이더라고요. 성경 말씀을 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다니엘이 언제 기도했습니까? 기도할 수 없을 때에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 죽을 때 왕의 조인이 어인이 찍힌 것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그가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이 언제 기도했어요? 기도하면 죽을 때에 기도했습니다. 여유로울 때, 안전할 때, 평안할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언제 기도했습니까? 감옥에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러 가다가 귀신 들린 사람 그 귀신 고쳐주었다가 곤욕을 당하게 되었잖아요. 고발당하게 되고 매를 맞게 되었잖아요. 감옥에 갇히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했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제 기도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고통이 가장 극에 달했을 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십자가에서 기도하셨잖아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요. 그렇구나. 기도는 언제 하는 거예요? 피곤할 때 기도하는 것이고요. 어려울 때 기도하는 것이더라고요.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바쁘게 일하는 중에도 힘겹게 살아가는 중에도 좌로나 우로나 빠지지 않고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분별하고 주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지요. 바쁘다고 기도 못하고 힘들다고 기도 못하면 바쁘게 살아가는 그 가운데, 힘겹게 살아가는 가운데 나도 모르게 좌로 빠지고 우로 빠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왜 그 바쁘고 힘들고 피곤한 중에 그 어려운 길을 혼자 갔느냐? 그때야말로 기도해야 할 때라고 깨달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일행들을 먼저 앗소까지 배 타고 보내고 혼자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어떤 길입니까? 기도의 길이죠. 어떤 길입니까? 하나님과의 교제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느라고 얼마나 바쁘십니까? 얼마나 힘이 드십니까? 아이들 키우랴, 돈 벌랴, 정말 바쁘고 힘들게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바쁘고 힘들게 살아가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참 제가 목사로서 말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래도 주일을 성수하셔야 됩니다 말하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말씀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왠지 내가 참 하지 말아야 될 못할 말 하는 것 같고 말이죠. 이런 말을 하면서 왠지 제가 마음으로 죄송한 마음을 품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이게 하, 뭐, 어? 말하, 말, 말 못하고 이럴 일이 아니더라고요.
깨달아지고 분별되어지는 것이 목사가 이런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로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목사라도 이런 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쁘고 힘들게 살아가시는 거 압니다. 그래도, 그래도 주일 성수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듣기에는 다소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듣기에는 서운하게 들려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유, 서운하실까봐, 아유, 나도 이거 참 못할 말 하는 것 같고 말 안 하잖아요. 시간이 흘러놓고 지나 보면은요, 안 되겠더라고요. 오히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하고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육은 잘 됐을는지 몰라도 영은 죽어가는 것을 보게 되겠더라고요. 듣고 힘들, 듣기 힘들고 어렵게, 어렵게 여겨질지라도 바로 이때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말씀을 드려야 되겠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쁠수록 힘들수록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유 있을 때 힘 가지고 기도하지 마시고요. 기도 힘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죠. 내가 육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기도 힘으로 살아가는 거죠. 내 기도하지 않으면 내 영이 죽으니까 기도해야지요. 기도 힘으로 살아가지요. 이렇게 기도하셔서 바쁘고 힘들어서 기도 못해요. 잠깐 기도 쉬겠습니다가 아니라 여러분, 기도는 노동이 아닙니다. 기도는 쉼입니다. 기도는 재충전이지요. 바쁘고 힘들기 때문에 기도하셔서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고 그 힘으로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가는 주님께서 부르신 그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